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태친구 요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음, 이렇게 어려울 수 없었다. 네, 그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여기 약간 상승하는 하다가 쭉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거의 그냥 예, 쭉 흘러내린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의 수급들은 어떠했나 체크를 해볼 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도를 했고요. 개인이 그 물량을 받아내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만 매도하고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체크해 봤을 때 환율이 또 어떠할까? 환율이 엄청 올랐어요. 아, 제가 어제 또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앞으로는 일일칠공을 볼 수 없을 것이다. 일일팔공도 볼 수 없는 날이 온다 했는데 그게 바로 오늘이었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아침 아홉 시 딱 시작할 때부터 거의 예, 여기 천백구십 원대부터 거의 시작을 했고요. 그 이후로 쭉 오른 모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천백구십오 원 점 오 원으로, 예, 천백구십오 점 오 원으로 마무리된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예, 요새 조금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약간 안전자산 쪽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연준, 이건 어제 기사인데요. 계속 그냥 이런 얘기예요. 인플레이션 지속되면 조기 금리 인상을 준비해야 한다. 그리고 골드만삭스에서도요. 미국 연준이 내년 일월부터 아마 테이퍼링 속도를 두 배로 올릴 것이다. 테이퍼링이라 함은 여태까지 열심히 돈을 풀었던 것을 줄이는 걸 얘기하는데 그 줄이는 걸 원래는 약간 우리가 한 두 달 뒤에 원래는 백 줄이면 그 다음에는 또 백 줄이고 뭐 이렇게 줄일게 했다가 백 줄이고 이백 줄이고 사백 줄이고 이런 식으로 속도를 두 배 올리면서, 예, 시장에 뿌렸던 돈들을 빠르게, 아, 시장에 뿌리는 돈을 거, 뿌리는 돈을 점점 점점 줄인다라는 얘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테이퍼링 얘기 나오면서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요것을 지금 얘기하는 걸로는 골드만삭스에서 예측을 할 때는, 어, 첫 금리 인상 시점을 유월로 예측을 하고 있대요. 그러면서 내년 모두 세 번 금리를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시장이, 어, 이렇게 넘어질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충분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제일 원래 핫 이슈는, 아, 잠깐만요. 요거 하나 한번 하고 얘기 드릴게요. 지금 주담대 금리 인상 육 퍼센트, 신용대출 오 퍼센트, 비투 영끌족 폭탄 터지나 이런 기사가 떴어요. 드디어. 요렇게 된다고 하면 좀 심각해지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막 정말 누가 뭐 한강에서 뛰어내렸다느니 이런 기사가 나야, 네, 흔히 말해, 예, 조금 진짜 위험한, 예, 상황이 생긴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근데 뭐 저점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어, 제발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근데 대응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예, 뭐 가지고 있는 집, 인, 집을 너무 영끌해서 사셨다고 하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문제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조금 알고 계셔야 되고요. 어, 만약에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내년에 올리기 시작하면 내년엔 더 많이 오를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코로나 사망자가 지난해를 추월했다고 해요. 근데 여기뿐만 아니고요. 유럽이 확진자 사망률 모두 미국을 지금 추월했대요. 그러면서 비상사태를 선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독일에서는 하루에 신규 확진자가 칠만 명을 넘는데요. 그래서 와, 이거는 솔직히 좀 심각한 거거든요. 그리고 유럽 내에서 코로나 사망자가요, 백오십만 명을 넘어섰대요. 그래서 아, 진짜, 예, 엄청난 많은 분들이 네, 지금 돌아가셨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시면 프랑스는 모든 실내에서 마스크 착용을 다시 의무화하는 한편 부스터샷을 접종 대상을 열여덟 세 이상 성인으로 확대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처럼 계속, 예, 조금 위험한 상태들이 지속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확진자 수는요, 예, 이렇게 이천에서 왔다리 갔다리 했었는데 거기서 넘어 뛰어 넘어가지고 삼천 갔다가 사천, 그러다 다시 삼천으로 좀 내려오긴 했으나, 어, 언제든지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어요. 갑자기 막 육천 이렇게 치솟을 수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요새 조금 문제는 이거더라고요. 예, 수도권 병상 대기자가 하루에 삼백칠십 명이 급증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천삼백십 명으로 예, 급증했대요. 아이고야. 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제가 그 저희 그 시어머니께도 보내드렸지만 여러분 혹시나 몰라요. 그 산소 캡 같은 거 있잖아요. 산소 이렇게 그 일회용 산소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 인터넷에 보시면 많이 팔아요. 근데 혹시 내가 기저리 질환이 있다, 뭐 천식이 있다든지 아니면 약간 뭐 심장 쪽에 조금 그렇다든지 뭐 이런 식의 내가 뭐 기저질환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을 조금 집에 구비를 해두시면 일일구가 오기 전까지 조금 시간을 버실 수 있거든요. 호흡이 안 될 때. 네, 그렇기 때문에 산소 캡이나, 예, 산소 인공호흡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조금 구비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십니다. 아셨죠? 네. 제발 쓰는 일은 없길 바래요. 이게 이제 지금 오늘 핫 이슈였죠. 예, 돌기마다 삼십이 개의 돌연변이가 있고 백신도 뚫는다. 그래서 지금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뉴 버니, 예, 뉴 버니라는 이름의 요거를, 요거 때문에 긴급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아공에서 출현을 했다고 하고요. 델타 변이보다 두 배 위협적이래요. 그리고 항체 내성도 있는 애여가지고, 어, 지금 조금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아직 우리나라에는 뭐 들어오지 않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언제 어떻게 퍼질지 모르고요. 어디 경로로 퍼지는지도 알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비행기나 이런 것들은 네, 지금 다 금지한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다른 나라에 이렇게 옮겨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조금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것 때문에 오늘 아무래도 그쵸, 아시아 증시가 조금 휘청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에선 좋은 뉴스가 없어요. 네, 좋은 뉴스가 없어요. 그냥 어, 봐봐요. 테이퍼링 한다고 했죠. 금리 인상할 거라고 얘기 나왔죠. 거기다가 지금 돌연 델타, 돌연변이, 델타 변이보다 훨씬 더 센 뉴 변이 돌연변이. 예, 요게 지금 돌기보다 삼십이 기 있는 이것도 있다. 거기다 백신도 뚫는다고 하니까 사람들의 공포가 다시 시작될 거고요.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 갑자기 또 코로나 관련주들이 막 움직였어요. 그래서 일단 거리두기가 어떻게 발표가 될지 주말 동안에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그거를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위드 코로나 후 음주운전이 삼 주간 예, 구천삼백십이 건이 적발됐대요. 여러분 이런 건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음주운전 이런 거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예, 한 잔이라도 걸치셨으면 음주운전 하시면 안 돼요. 뭐 잠깐은 괜찮겠지. 아니, 안 괜찮아요. 혹시나 사고 났을 때 본인만 죽으면 상관이 없는데 다른 사람 인생이 망가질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거는 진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꼭 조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혹시 옆에 앉으신 분이, 예, 옆에 사람이 지금 운전을 하려고 하는데 어, 얘가 술을 먹었네. 그러면 어, 바로 대리를 불러주시는 걸로. 네, 우리가 지킬 건 지키자고요. 아셨죠? 그래야지 소중한 생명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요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제 코스피를 한번 또 봐야죠. 아, 오늘 진짜 짜릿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마이너스 일 점 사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삼천이 깨졌죠. 그쵸? 이천구백삼십육 점 사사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고요. 회복을 못하네요. 그죠? 여기 박스권에서 계속 갇혀가지고 아, 아직은 그렇게 움직이는 걸로 보여지고요. 근데 요만큼 빠졌는데 왜 이렇게 내 계좌는 녹아내렸는지 아주 그냥 스트레스 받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선 박스권 안에 있으나 이 박스권 하단부로 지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 지지선 있잖아요. 여기 나름 지지거든요. 여기를 만약에 깨면 열려있는 자리가 많아요. 그러면 한 이천사백까지도 내려올 자리가 있거든요. 요런 데까지. 네, 요런 데까지도 이천칠백, 여기 빠지면 이제 이런 데 쭉쭉 내려오는 거죠. 이런 데까지도 내려올 자리가 있고, 더 많이 빠지면 여기 이천사백까지도 내려올 자리가 있으니까 행여, 행여 이 코스피나 코스닥이 내려오기 시작하면 무서워지니까요. 잘 관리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것 때문에 너무 막 어떻게 해야 되지? 내 종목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네, 그런 일이 있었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얼마나 빠졌나 볼까요? 마이너스 영 점 구육 퍼센트 빠졌고요. 천오 점 팔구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얘도 지금 그렇게 뭐 썩 좋은 예, 그런 건 아니고요. 일단 뭐 요렇게 지금 박스권이 조금 그려져 있는데요. 이 박스권 안으로 내려왔잖아요, 결국에는. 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니에요. 네, 왜냐면 얘가 차라리 이 박스권 위에서 박스권을 다시 쳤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네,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놨으니까 이 박스권 위를 돌파하고 난 이후에 이 박스권 안으로 안 떨어지고요. 여기서 차라리 요렇게 박스권을 그렸으면 오히려 낫을 거예요. 그러면 매물대가 요렇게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뭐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봤을 텐데 현재로서는 증시도 좋은 게 없고, 네, 세계 시장도 그렇게 뭐 썩, 예, 좋은 뉴스들이 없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하방으로 조금 빠질 수 있다라고 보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좀 고민을 해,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계좌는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수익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런 장에도 수익을 내신다니까 또 너무너무 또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laughs> 네, 그렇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그래서 뭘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수익을 조금 냈습니다. 일단 여기 휴마, 휴마시스가 예, 움직이더라고요. 그 코로나 관련주, 진단키트 관련주가 막 엄청 움직이길래 어우 뭐 들어가지 뭐 들어가지 이러다가 일단 눈에 띄는 게 얘여가지고, 어, 근데 제가 또 좀 늦게 봤죠. 그래서 따라 들어갔어요. 아, 자리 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가지고 좀 버티니까 쭉쭉쭉 올라가 주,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고, 예, 딱 깔끔하게 놔줬습니다. 그래서 빠이빠이 잘 먹었다 이러고 보내주고요. 그리고 또 이 티사이언티픽도 장중에 잠깐 단타를 쳤어요. 네, 요렇게 보이시죠? 두 번 이렇게 딴딴딴딴. 네, 여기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해서 좀 먹었고요. 네, 요 장대까지는 못 먹었는데 그래도 만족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이제 타점이 조금 그래도 실패하는 것보다 성공하는 확률이 조금 단타가 높아져가지고 옛날보다 좀 낮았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형 포장 같은 경우는 원래 스윙주였잖아요. 오늘 예, 여기서 매도를 했죠. 삐리 딱 여기서 아 매도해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딱 매도했더니만 역시나 쫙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거는 제가 더 사서 지금 이렇게 낮게 나온 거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오늘 육 점 팔삼 퍼센트 익절을 한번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떨어질 때 다시 매수했어요. 얘가 지금 코로나가 어쨌든 관련주로 엮일 것 같거든요. 지금 이런 장에 이렇게 힘이 있다는 건 나는 조금 더 올려보겠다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얘는 좀 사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샀죠. 그래서 추세도 봐도요. 네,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고요. 그쵸? 원래 이렇게 떨어졌는데 여기서 저점을 들어 올리고 있죠. 그리고 다시 추세를 그렸을 땐 요렇게 그렸을 때도 네, 여기서 다시 저점을 들어 올려서 여기서 뚫었고요. 그리고 아, 현재로서는 이, 이 지금 일목균형표 구름대 안에 있긴 하지만 요거를 꼬리로 살짝 뚫어낸 건 보면 절대 개인이 아니고요. 여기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앞에 한번 매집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 그 다음에 또 다시 주가 뺐다가 다시 들어 올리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예, 쭉쭉쭉 올라가주지 않을까. 최소한 여기 매집봉까지는 가주지 않을까 이제 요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거리두기가 뭐 별 상관이 없다 이러면 안 움직일 수 있겠지만 저는 결론적으로 거리두기 할 것 같거든요.
예, 좀 위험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런 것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정부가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종목들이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한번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요 종목을, 예, 누군가가 제 데-, 댓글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전 단타를 실패했어요. <laughs> 아, 너무 아깝더라고요. 확 빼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못 들어갔나 보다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예, 제가 너무 높게 들어갔는지. 여기서 좀 버텼는데 여기서 샀어요. 예, 그리고 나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여기서 손절하고 그냥 냅뒀더니만 나중에 이렇게 움직이다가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어, 와, 이렇게 고점인데 여기 고점을 넘긴다고? 말하면서, 예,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아무튼 수익 보셨을 것 같은데 축하드리고요. 예, 파이팅입니다. 역시 실력 있으신 분들은, 예, 잘 아시죠? 그래서 어우, 무섭더라고요. 여기서 너무 쫄려가지고 아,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했어요. 어, 이거, 야, 이 손절해야 되겠구나. <laughs> 저의 간장 존지만한 그릇을 보고 말았죠. 예, 여기서 못 버티겠더라고요. 아, 여기 이게 고점인가? 내가 산 여기가 고점인가? 막 이러면서 네, 무서웠어요. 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그 디피씨 같은 경우는 요거는 네, 그 스카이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종목인데 개인적으로는 이거 자체를 저도 매집으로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한번 여기 싹 다 한번 매집 물량 소화해 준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나서 주가 이렇게 뺐다가 현재로서는 다시 여기 삼십삼 일선 육십 일선에서 반등 주면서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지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이런 건 있죠. 여기 지금 음봉의 중심값 정도가 아주 좀 강한 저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끝까지는 솔직히 안 먹을 수도 있고요. 주는 대로 챙겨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증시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여기 얘가 보시, 보이시죠? 아, 무서운 이 차트 보이시죠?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물량을 호로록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거래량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돌아 올라가서 얘가 여기서 물량 한번 호로록 해주고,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약간 이렇게 돌아 올라가는 모습인데, 여기서 뭐 증시가 빠지면 얘도 빠졌다가 또 올라갈 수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음봉 이 중심대 맞고 또 떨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예, 아주 강하게 그냥, 예, 어떤 테마에 엮여가지고 그냥 강하게 그냥 확 밀어 올릴 수도 있죠. 네, 매집 잘 됐으면. 근데 그거는 제가 아직 제 실력에는 판단이 안 돼가지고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수익을 주면 잘 줄 때 챙기는 걸로 하도록 하죠. 그래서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옴니 시스템, 요것도 솔직히 요게 지금 여기 보이시죠? 상한가 보내고 나서 예, 이틀 동안 좀 강세를 보이다가 오늘 갭 띄우고 뺐거든요. 전 이거 약간 매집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얘가 여기서 한번 요렇게 물량을 한번 쏙쏙쏙쏙, 예, 한번 훑어주고, 네, 그리고 나서 지금 딱 쭉 빠지는 거 보고 일단 여기서 근데 돌아갈 것 같긴 해요. 얘가 여기서 V자로 바로 올려주면 좋은데 그렇게 라기보단 약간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근데 음, 좀 지켜봐야겠죠. 예, 일단은 제가 오늘 산 종목인데, 예, 약간 단타 들어갔다가 아, 안 되겠더라고요. 확 빼, 확 빼길래 아, 얘는 그냥 스윙으로 돌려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스윙으로 돌렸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지금 치열하게 나올, 나와 보려고 애쓴 모습 보이시죠?
네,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어, 얘는 어, 과감하게 너무 파이팅있게 빼가지고. 그러니까 이래서 이런 음봉에는 여기에 개미들이 많이 물려 있는 건가 봐요. 그죠? 예, 느낍니다. 아, 난 개미구나. <laughs> 그리고 솔직히 이런 음봉을 대응하기 너무 힘들죠. 예, 아무리 그래도 쭉쭉쭉쭉 빼는데 어떻게 그래요? 그쵸? 네, 그래서요. 그래서 옴니시스템 존버이즈 빅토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그래서 일단 종목은 그래도 많이 줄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디케이엔디가 굉장히 장대 음봉을 꽂으셨어요. 음, 정말. 네, 제가 그래서 이거 지금 피피티 준비하고 있거든요. 어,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제가 권리락 해서 제 그 여기 지금 네 주 있잖아요. 여덟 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때까지 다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진짜 무상증자 뽀개기 이런 거 있잖아요. 한번 요걸로 제 계좌 한번 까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그냥 즐거운 공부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항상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를 통해서 간접 경험 하시는 걸로 하시죠. 네, 괜히 여기 들어가서 때려맞지 마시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요. 그래도 어제 많은 분들이 또 저를 걱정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들 사랑하는 거 알죠? <laughs> 근데 막 저 물리니까 너무 재밌어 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막 재밌다고 말하시는데, 아니 여러분, 네, 아유, 그렇죠. 재밌죠. 음, <laughs> 재밌지. 저도 가끔 재밌더라고요. 아, 근데 와이지 플러스는 지금, 아, 얘는 지금 진짜 잘랐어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슈를 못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 지금 여기 꼬리 있잖아요. 거의 꼬리 근처까지 장대 음봉으로 밀려가지고, 근데 거래량은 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오늘 그냥 장이 안 좋아서 개미털기인가 이 생각이 들어서 안 자르긴 했거든요. 아, 좀 지켜보려고요. 네, 좀 지켜보려고요. 아, 엄청 애를 태우네요. 갔으면 좋겠는데 그냥 이렇게 N자형 파동으로. 아니, 실컷 뚫어놓고 왜 이렇게 애를 태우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또 여기서 엄청 애 태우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여기서 또 엄청 애를 태우고 갈 건가? 라는 생각도 솔직히 듭니다. 그래서 음, 네, 웬만하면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음이 편치도 않아요. 이게 증시가 막 불안하니까 어우, 씨, 막 종목 다 빠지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걱정이 막 생기더라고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 그리고 오늘 아이즈비전은 오늘 갭으로 좀 하락했거든요. 그래서 얘도 오늘 막 잘라야 되나 막 고민하다가 일단 내뒀어요. 네, 일단은 아니야. 그래도 한번 버텨보자. 네, 근데 얘는 자를 수도 있어요. 다음 주 월요일날. 얘도 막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 너무 안 좋으면 그때 잘라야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섹터 뭐 구분도 딱히 없고요. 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재무제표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예, 재무제표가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네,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거는 한번 지켜볼게요. 요런, 요런 지금 정보통신산업 요런 쪽이어가지고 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볼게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요런, 요런 날이었고요. 그래도 에스와이가 지금 조금씩 올라와주고 차트 이쁘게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와이를 음, 먹을 거예요.
빨리 올라가줬으면 좋겠다. 그죠? 다음 주에 그냥 빵빵빵빵 올라가가지고 장대 양봉을 상한가로 그냥 한 번에 그냥 이거 다 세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한 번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이 정도는 장대 양봉으로 꽂을 수 있지 않나? 얘 정도 세력이면, 그죠? 그래서 아, 제발 상한가 한번 먹어보는 게 또 네, 소원이고요. 아니요, 제가 직접 발굴해, 발굴한 걸로. 엄청 오래 기다리는 걸로. 예, 아, 진짜 너무 짜릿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예, 한번 기다려 볼게요. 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주게 된다면 파이팅 있게 먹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장은 그래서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진짜. 예, 아무튼 수익 보신 분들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손실 보시는 분들이거나 계좌가 좀 녹아내리신 분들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지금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네, 계좌가 녹아내려가지고요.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주식 계좌는 주말에 동안 안 쳐다보셔도 되고요. 예, 화가 나니까요. 네, 좀 닫아 놓으시고, 네, 즐거운 저녁 식사 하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친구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